토깽이네 상상놀이터.
다린아, 누나 토끼 됐어, 토끼. 토끼. <laughs> 엄마 봐봐.
구독해주세요. 아, 좋아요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한 번만요. 쭈쭈쭈쭈쭈쭈.
안녕하세요. 오늘 나린이 다린이는 우산 하나씩 들고 인사를 드립니다. <laughs> 우산으로 뭘 하는 짓인지 아주 그냥 별짓을 다 하네요. <laughs>
우와, 이거 어떻게 했어?
재밌어? 하나, 동시에 하나, 둘, 셋. <laughs> 뭐든 손에 들기만 하면 재미있는 놀이거리로 만드는 나다린만의 재주입니다. 아, 그나저나 하늘도 무심하시지. 어쩜 이렇게 주말마다 비가 온단 말입니까? 날씨가 화창해야 소풍도 가고 할 텐데 우리 나다린 3주째 동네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말이 떨어지기가 무섭게 멈췄던 비가 다시 내리네요. 나다린, 얼른 우산 써! 빨리 다린 우산 써, 우산!
그거는 꺼줘.
우산이 안 써져?
야, 누나가 해줄게.
뭘 우산이 안 써져? 네가 우산을 써야지. <laughs> 빨리! 우산!
이소리나.
어? 빗소리 나지 당연히. <laughs> 한 명은 우산이 안 써진다고 하고 한 명은 우산 쓰니 비소리가 난다고 하고 참 나다린의 엉뚱함에는 끝이 없습니다. 근데 다린, 문방구 문 안 열었으면 못 사는 거 알지?
응.
어? 그렇습니다. 사실은 지금 나나콘을 먹고 싶다는 나다린을 위해 문방구에 가는 길인데요. 오늘이 일요일이라 문을 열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말에 다린이가 급 실망을 합니다. 다린이가 며칠 전부터 나나콘 나나콘 노래를 불렀는데 제가 바빠서 같이 못 가줬거든요. 그래서 일주일이나 기다렸는데 만약 문방구 문이 닫혀 있으면 눈물샘이 터져버릴지도 모르겠습니다. 문방.
문방구 문 열게 해주세요, 제발요.
<laughs> 자, 전속력으로 뛰어가는데 과연 열었을까요? 와, 열었대요. 가까이 가보니 오픈이라고 딱 써 있습니다. 그렇게 들어간 문방구에선 그게 나나콘이냐? 나나콘 사러 왔잖아.
응.
나나콘. 나나콘 먼저 찾자. 어딨어?
응.
여기 있다! 나나콘 집어봐. 하나, 둘. 근데 얘네들 왜 계속 꺼내는 거죠? 아주 그냥 문방구 나나콘을 싹쓸이할 기세입니다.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10개.
나나콘은 마트에서 살 수가 없으니 몇 개 사놓고 두고두고 먹으랬더니 글쎄 이렇게나 많이 사겠답니다. 결국 제가 절반 이상을 빼고서야 상황 정리가 되는데요. 우리 나린이 이번엔 지갑 앞에서 서성서성 발걸음을 떼지 못하네요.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처음으로 동전 몇 개를 줬는데 스스로 뭔가를 직접 살 수 있다는 설레임 때문이었는지 열흘이 지나도록 그 동전을 잃어버리지도 않고 주머니에 넣고 다니더라고요. 아마도 나린이는 지금 그 동전을 넣을 지갑을 갖고 싶은 모양입니다. 그래, 돈의 소중함도 배울 겸 엄마가 지갑 하나 쏜다. 제 허락이 떨어지자 우리 나린이는 이것저것 만져보기 시작하는데요. 이왕 사는 거 예쁘고 튼튼한 거 사서 오래오래 썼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게 나린이가 신중하게 고른 지갑은 바로 예쁜 핑크핑크 지갑이에요. 우리 나린이 학교 입학하더니 요즘 제법 핑크를 좋아한답니다. 누나 따라쟁이 다린이는 귀여운 동전 지갑 하나랑 비밀펜을 골랐네요. 자, 그렇게 집에 돌아오자마자 문방구 쇼핑 상품을 와르르 쏟는데요. 방바닥에 한가득 깔렸습니다. 가장 먼저 비밀펜을 개봉해 보는데요. 열심히 열심히 종이에 쓱쓱 이름 쓰고 불빛을 비추면
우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응? 나다린, 어떻게 된 일이야? 대답 좀 해줘봐.
다린이는 원래 알아.
원래 알고 있었어?
<laughs> 제가 모른 척 해줬더니 다린이는 원래 알았다며 어깨가 으쓱해집니다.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번엔 신기하게 생긴 종이 장난감인데요. 이건 어디다 쓰는 물건인가요? 다린이가 열심히 열심히 테이프를 뜯어봅니다. 여러분 방금 보셨나요? 뭔가가 쓱 나왔다 들어가네요. 신기방기한 물건에 나린이도 신이 났습니다.
이거 완전 비장의 무기야.
오, 비장의 무기야?
자, 그리고 이번엔 나린이가 웬 쥐를 골라왔어요. 제가 징그럽다고 사지 말라고 했는데 기어코 집어온 쥐 말랑이입니다.
아, 꼬리도 있어.
아이고, 저는 징그러워서 만지지도 못하는데 나다리는 신이 났습니다. 아, 몰라 몰라, 나는 지갑 열어볼 거야.
여기다가 이제 동전만 넣는 거, 다린아, 돈만.
응.
너 돈 엄마가 저번에 준 거 어디다 놨어?
잃어버렸어. 엄마가 잃어버렸어.
엄마가? 엄마가 언제?
옛날에. 그래서. 자, 이거 먹을게.
<laughs>
<laughs> 할 말이 없으니 화제를 돌려버리는 다린입니다. 내가 네 돈을 언제 잃어버렸니? 나린이도 조심스레 지갑을 꺼내보는데요. 와, 꺼내서 보니 더 예뻐요. 동전 넣을 공간도 넉넉하고 지폐와 카드 공간도 앙증맞고 귀엽게 있네요.
우리 나린이 저에게 받은 동전 5개를 아주 소중하게 모셔놓습니다. 500원도 소중한 거란다, 나린아. 나린이 돈 많이 많이 모아서 맛있는 거 사 먹길 바라겠습니다.
됐다.
자, 그리고 나린이 다린이는 그렇게 먹고 싶었던 나나콘을 먹고 있습니다.
최다린 맛있어? 엄청?
짱짱맨.
짱짱맨이야? 나린이도 나나콘 맛있어? 응, 많이 먹어.
그렇게 나린이 다린이가 행복한 시간을 보낸 일요일, 어느새 밤이 되었습니다. 오늘 나다린에게 특별한 목욕 시간을 선물해 주려고 하는데요. 이 아이들이 나다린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물해 줄 거랍니다.
나다린.
왜?
<laughs> 거기서 뭐해?
아니, 놀고 있었어.
정리하고 있었어? 놀고 있었어?
정리하고.
정리하고 놀고 있었어? 그러면 물놀이 못하겠네?
아.
할 수 있어? 놀고 있었다며.
아.
<laughs> 물놀이 하고 싶어? 빨리 와. 이렇게 돌아서 와. 화장실로. 여기 넘어오지 말고 빨리.
안 돼.
그럼 안 시켜줄 거야.
엄마!
어?
엄마.
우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엄마 지금 너네 물놀이 하라고 물을 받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거품 목욕하는 거야.
응. 거품?
바디 클렌저인데 이게 나린이 다린이 거는 액체로 나오잖아.
응. 응.
얘는 거품으로 나온다. 볼래?
어디?
이거는 딸기향. 자, 보자. 어? 오? 오?
나 이거 해볼래, 엄마.
야, 이거 총같이 발사되는데?
엄마, 나 이거 해볼래.
볼래? 잠깐만, 잠깐만.
어? 아!
<laughs> 처럼 되는 거야.
엄마, 이거 봐봐.
어? 느낌이 어떤데?
이상해. 비누 느낌이 아니야. 한번 만져봐.
우와!
비누 느낌이 아니야.
어머, 이거 되게 쫀득쫀득해. 오! 무슨 휘핑크림 같아.
맞아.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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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쫀득쫀득해. 느낌 너무 좋아. 액체 괴물 같아, 그지?
액체괴물 같아.
그지?
너무나도 신기한 느낌에 모두 어리둥절합니다.
소리도 들어봐.
어?
우와, 거품에서 눈 밟는 소리가 나네요. 나린이는 어느새 색소까지 섞어봅니다. 나린이가 섞는 동안 다린이는 노란색 색소를 섞어서 바닥에 마구마구 문지르는데요. 아유, 같은 배에서 나왔는데 성격이 왜 이리도 다른 건지 우리 나다린 같은 재료로 정말 다르게 놀죠. 자, 드디어 욕조로 들어왔습니다. 서로 머리를 예쁘게 장식해주기로 했는데요.
엄마, 묻으면 안 돼. 야, 됐어.
야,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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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린이 다린이 머리에도 해줘.
했어. 안 보이는 너.
잠깐만.
알았어, 엄마가 걷어줄게.
자, 움직이지 말고 사진
자, 이번엔 나린이 차례.
<laughs>
자, 이번엔 엄마가 간다.
으아! 아, 이거 너무 예쁘다. 둘둘둘둘둘 얘들아, 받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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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아라. 아! 다리야, 누나 토끼 됐어, 토끼. 토끼. <laughs> 엄마 봐봐. 엄마 봐봐, 토끼.
우리 나다린 바디 클렌저 하나로 정말 다양하게 놀고 있는데요. 이렇게만 목욕하면 매일매일 목욕 시간이 기다려지겠어요. 자, 그렇게 나다린은 거품으로 토끼귀도 만들어보고 욕조도 가득 채워가며 신나게 목욕놀이를 했는데요. 풍성한 이 거품처럼 오늘 나린이와 다린이의 마음도 풍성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제발 비가 오지 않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구독해주세요.